반갑습니다. 주식대가의 한규성 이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 종목 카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카카오 기업적인 얘기는 떠나서 다들 다른 유튜버를 가셔도 그런 부분들 다 알고 계실 거고 카카오 주주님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자, 오늘 저는 좀 색다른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카카오와 이 기업에 대한 지금 차트도 비슷하고요. 앞으로의 진행될 전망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비슷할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카카오에 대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매수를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제2의 구글이다 라는 얘기까지도 이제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한 이렇게 성장이라던가 이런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어찌 됐던 간에 길게 가져가시면 나타날 수는 있겠지만 회원님들은 지금 이거를 10년 보겠다라고 해가지고 매수를 하시지는 않으셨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카카오를 처음에 접근했었을 때의 초심, 자, 그 초심은 뭐냐? 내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카카오라는 기업을 접근을 해서 자, 꾸준하게 돈을 벌겠다. 그러니까 돈을 번다라는 게 수익을 보겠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한 두 달 정도, 거의 한 달 반에서 그러니까 고점을 찍고 난 이후 한 달 반 정도, 한 달하고 한 반 정도가 좀 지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 기간 동안에 정말 걱정들도 많으실 것 같고, 왜 카카오 계속 올라가던 이 주식이 지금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흘러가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이 좀 걱정들이 좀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카카오와 비슷하게 흡사하게 가고 있는 종목, 그리고 그 종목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 종목을 제가 소개해드리는 거 아니고요. 그 종목하고 비교를 했을 때 카카오의 전망은 좀 이럴 것 같다, 이런 부분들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자, 오늘 영상 꼭 시청해 주시고요. 저희 카카오에 대한 영상들 많은 분들도 아실 거예요. 계속해서 저희가 정보방을 통해서, 그러니까 저희 주식대가의 정보 채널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식대가의 정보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해당 주식에 대한 부분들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저희가 회원님들한테 어떤 식으로 지금 주가가 흘러가고 앞으로 좀 이렇게 이렇게 될 거다, 이런 내용들을 저희가 담아드리고 있으시니까 저희 제목 밑에 하단에 저희 링크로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시면 이 주식대가의 정보방 저희 쪽 무료 임시입니다. 입장하는데 비용 들어가는 거 없으시니까 이 텔레그램 메신저 어플 설치하시고요. 들어오셔가지고 저희 쪽에 대한 정보, 앞으로 계속해서 저희가 카카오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HMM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 다 저희가 리딩을 통해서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시니까 정보가 필요하다, 내가 직장 생활 하시면서 조금은, 그러니까 요즘에는 기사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은 이런 것 같아요. 단독이라고 보도를 하고, 이번에 예스24 같은 경우가 그랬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은 진위에 대한 여부들을 좀 잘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직장 생활을 하시다 보니까 이런 것만 마냥 쳐다보고 계실 수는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1차적으로 걸러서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저희 정보방 꼭 들어오셔서 대응 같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카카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카카오입니다. 뭐 카카오 뭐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는 성장주이고 아직까지도 조금은 뭐 그렇게 고평가에 대한 논란은 없는 것 같아요. 특히나 뭐 자회사들이 상장을 하고 계속해서 좋은 흐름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카카오의 긍정적인 시너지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제가 오늘 카카오에 대한 부분 뭐 정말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저희 주식대가의 VIP방에 오셔가지고, 근데 다들 카카오라던가 삼성전자 하나씩은 다들 들고 계시더라고요. 뭐 특히나 예전에는 진짜 현대차라던가 기아차를 들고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셨는데 요즘에는 대부분이 카카오나 플러스 네이버 같아요. 네, 그래서 자, 요런 부분들을 이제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라고 한다면, 자, 카카오 역시나 이 구간에서 너무나 많은 성장을 이뤄냈죠. 특히나 지금 11만원 구간에서, 자, 11만원 구간에서 17만원까지 오는데, 자, 걸린 시간이 거의 한 달 정도밖에 되지가 않아요. 자, 그렇다면 거의 한 80% 가까이 성장을 했고, 그리고 카카오 뭐 여기서부터 본다라고 한다면, 아, 정말, 자, 25,000원짜리가 지금 18만원, 자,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그런데 앞으로의 전망은 더 좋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되는 게 맞아요. 자, 맞는데 주가는 왜 이렇게 요지부동하고 이렇게 한 두 달가량 이렇게 흘러가는 것인지, 이런 부분들이 좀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카카오에 대해서 비교하는 영상을, 그러니까 해당 기업과 좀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신 방법도 아마 비슷하실 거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자, 이런 부분 좀 앞서가고 있는 기업이에요. 자, 뭐 대들 이렇게 주식시장을 좀 많이 접하신 분들이라면 뭐 얼추 눈치는 채셨을 것 같은데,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자, 삼성전자 뭐 최근에 뭐 좋지 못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지만 삼성전자에 대한 가치평가라던가 이런 것들은 정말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1등이고 삼성전자를 따라갈 기업이 아직까지는 없다라는 것도 아실 건데, 자, 삼성전자의 주가를 보자라고 한다면, 자, 반도체에 대한 슈퍼사이클을 비롯해서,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크게 성장을 했죠. 자, 그리고 카카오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카카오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6월달, 뭐 5월달 이렇게 뭐 접근을 했다라고 한다면, 자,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은 뭐 5만원대 이때는 쳐다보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다들. 그런데 자, 이때 자, 8만에서 9만을 넘어가는, 자, 올 상반기, 자, 바로, 아니, 올, 그러니까 하반기부터 봐야 되겠죠. 11월부터 자, 1월 11일이 고점이니까 12월 말까지 정도가 된 것 같아요. 자, 이쯤에 접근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라도 나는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라는 생각이 좀 많이 지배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전자를 접근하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망하지 않는 기업이다 라는 것들을 알 것 같아요. 망하지 않는다. 자, 근데 카카오 역시나 마찬가지였죠. 그리고 삼성전자 역시나 지금 뭐 1분기, 2분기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일단은 실적에 대한 부분이나 뭐 이런 것들이 컨센서스를 다 상의를 해서 정말 크게 잘 나와 주었죠. 우리의 예상치보다도 한 10%가량씩 더 나왔으니까 말이죠. 자, 그런데 카카오와 마찬가지로 자, 요 구간을 좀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1차적으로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계속 플랫하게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이재용 회장의 뭐 지금 뭐 나오는 뭐 그런 그림들도 있겠지만 제일 중요해 최근에 뭐 다시 여기까지 구간도 올라오는 그런 그림도 있었는데, 자, 요 기간만을 따져서 산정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딱 반년이에요. 반년. 6개월 동안 이렇게 플랫하게 진행이 되다가 최근에 이거는 뭐 악재적인 부분이라서 뭐 이렇게 좀 뭐 별다른 얘기를 드리진 않겠지만 지금 카카오 역시나 이렇게 플랫한 흐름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너무나 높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카카오 왜 이렇게 플랫하게 갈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자, 카카오 왜 이렇게 플랫하게 갈 수 있냐라는 것들은, 자, 카카오라는 기업 자체가 지금 뭐 추구하는 것들도 있지만 뭐 매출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것들 뭐 앞으로 더 좋아질 건 맞아요. 그런데 자, 지금 이 구간에서 너무나도 많이 땡겨서 썼습니다. 땡겨 썼다라는 거는 자, 이 구간은 이미 자, 선 진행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뭐 우리가 매출에 대한 부분이나 뭐 빅테크에 대한 부분이나 뭐 지금 애플이 뭐 진행하고 있거나 뭐 구글이나 아마존이나 뭐 주가에 대한 부분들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급등세를 연출을 하는 주가가 나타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 이면에는요, 이런 것 같아요. 뭐냐면 저희가 뭐 기업에 대한 뭐 이런 것들을 평가를 하거나 애널리스트들이 평가를 할 때 뭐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죠. 네, 이런 것들을 평가를 하곤 하는데 제일 중요한 부분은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너무나도 빠르게 이렇게 고성장에 대한 타이틀을 거머쥐면서 시장에서의 나타나는 흐름들을 얘네들이 그러니까 수급을 어떻게 보면은 집중적으로 여기서 끌어다 썼다라는 것들이 좀 보여질 것 같아요. 그래서 자, 거래량 역시나 자, 이때 고점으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빵 하고 터져 주었지만 그 이후에는 자, 어느 정도 이제 평균치에 대한 거래량을 만들어 가고 있고 최근에는 그 평균치가 조금은 하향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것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에 대한 관심도가 올라갈 때는 정말 크게 작용을 했지만 지금 이렇게 플랫하게 가는 상황에서의 이 뒷받침되어 주지 않고 있는 이 거래량은 이 시장에서의 조금은 소외되고 있다. 아니면 그러니까 소외되고 있다라고 보는 것들 뭐 중소형주들은 그렇게 표현을 하겠지만 소외된다라고 보기보다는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어느새 자, 큰 기업, 그러니까 대기업 중에서도 조금은 이제 좀 엉덩이가 좀 무겁다라고 하죠. 그러면 자, 이렇게 급등락이 있는 종목이 아니라 이제 조금은 등락폭에 대한 부분들도 급등이 아니라 어느 정도 조그맣게 움직이니까 안정적인 주식이 되어가는 것들을 의미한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왜? 그 이유는 주가에 대한 것들이 뭐 2만원대, 3만원대 하던 그 주가가 아니라 지금은 15만원 선까지도 올라왔고요. 그리고 무증이라는 것들을 진행하면서 자, 유동성에 있는 주식에 대한 부분들, 그러니까 유통에 대한 유통 주식들이 2배가량 늘어났다라는 것들을 의미를 해요. 그러면 자, 무증이라는 것들과 뭐 액면 분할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또 액면 분할이라는 것들을 함으로 인해서 자, 주가에 대한 뭐 그런 값어치를 조금은 낮게, 그러니까 거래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많이 발생을 일으키게끔 만들었지만 어찌 됐던 거나 내면에 대한 부분들은 똑같거든요. 다만 유통되고 있는 주식에 대한 수를 늘려놓음으로써 오히려 주가는 좀 더 안정적인 흐름으로 흘러갈 수 있다라는 것들을 좀 보여주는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카카오가 앞으로는 좀 더 이제 뭐 계속해서 성장을 하는 부분들은 맞아요. 성장을 하긴 할 건데 이런 식의 성장보다는 조금은 천천히 올라가는 이러한 그림들이 나타나는 게 좀 더 자연스러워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뭐 이 기간 동안에 올라갔던 퍼센테이지를 감안을 한다라고 한다면, 자, 이거에 대한 권리는 퍼센테이지 자체가 지금은 시간에 일하는 것들을 보다 더 많은 시간들을 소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는 앞으로는 지금 올 한 하반기까지, 지금 하반기잖아요. 그래서 올 하반기 말까지, 그래서 한 11월, 12월 정도가 되는 시점까지는 지금의 이 플랫한 그런 기간들을 이때까지는 계속해서 가져가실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자, 카카오 저는 이렇게 좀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짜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내가 수익이라는 것들을 보고 접근을 했지만 지금 수익에 대한 부분, 뭐 시장이 물론 안 좋은 영향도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부분은 수익에 대한 부분을 큰 폭으로 자, 뭐 기하급수적으로 뭐 이때 당시에 이렇게 했던 것처럼 영위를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1년에 보는 수익 자체를 20% 내에 정도로 좀 잡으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전에 있었던 뭐 코로나 사태에 따라서 뭐 어찌됐든 간에 수혜를 가장 많이 본 기업이라고 하면 이 플랫폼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좀 보여질 것 같은데, 자, 이때의 생각은 좀 잊어버리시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시점에서의 매매 포인트를 생각을 한다라고 한다면 1년에 한 20% 정도에서 40% 요 사이 정도 성장을 하는 시세 차익을 걷어갈 수 있을 거다라는 관점이 듭니다. 그래서 오히려 카카오보다는 지금 진행하고 있는 카카오뱅크라든지 아니면 카카오 게임즈라든지 네, 요쪽을 좀 보시면 오히려 이런 부분들에 내가 큰 수익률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뭐 셀트리온이 있고 셀트리온 제약이 있고, 근데 뭐 그거에 따른 등락폭들은 셀트리온 제약이 훨씬 더 크고요, 셀트리온보다는. 자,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카카오도 이제는 큰 기업으로 성장을 했고요. 그거에 따른 주가의 안정성을 도모를 하고 있고, 이런 것들에 따른 시세 차익을 보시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지금 카카오를 매매를 하심에 있어서 시세 차익을 보실 분들은 장투라는 것들을 생각을 하시고, 그러니까 장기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카카오에 대한 접근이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때 당시처럼 단기적인 관점으로 내가 수익을 영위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카카오를 절대 매매를 하는 매매 포인트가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삼성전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이렇게 플랫하게 진행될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연간 수익률은 이제 예전에와 지금 다르게 그래도 20에서 한 40% 정도 안정적인 수익률을 가져올 수는 있을 종목이십니다. 그래서 카카오 같은 경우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뭔가 뭐 이 기업에 대한 주가가 흐름이 뭐 계속해서 이렇게 플랫하게 간다라고 해가지고 조바심이라는 거를 좀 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카카오를 접함에 있어서 이거는 펀드멘탈을 통한 성장에 따른 우리가 수익률을 걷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주식적인 주식 투자로 이제 정의를 해보자라고 한다면 내가 이 카카오라는 기업에, 그러니까 뭐 저희가 카카오라는 기업의 주주이지 여기에 뭐 임원이거나 이 카카오를 뭐 진짜 뼈를 묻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주식이라는 거를 자, 수익을 내고 돈을 벌기 위해서 한다라는 건 말이죠. 그러면은 그게 일단은 저희가 생각하는 주식 투자의 재테크에 대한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식 투자를 하는데 너 주식 투자 왜 해? 라고 물어보면 야, 당연히 돈을 벌기 위해 하지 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 카카오의 주주가 된 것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자, 카카오의 시간적인 내재 가치를, 그러니까 시간적인 내재 가치를 투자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기업이 성장을 할 수 있는 이 펀드멘탈, 그러니까 이 기업이 뭐 하루아침에 이 기업이 추구하는 이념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이 기업에 대한 아이덴티티를 보게 되면. 자, 그러면 우리는 시간적인 내재 가치를 투자해서 이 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투자를 거치고 그 다음에 주가의 그 시간적인 내재 가치가 성장을 함으로 인해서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카카오가 지금 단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지금 이러한 것들을 좀 빠르게 끌어다 썼으니 지금은 조금은 지지를 하고 그 다음에 성장통에 대한 아픔을 조금은 겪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좋지 못할 부분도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시간적인 부분이 조금은 더 소요가 될 것 같아요. 다만 카카오에 대한 주식은 지금 지지하는 저점을 좀 잡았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부분이 지금보다 좀 더 안 좋아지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한다라고 한다면 카카오는 안 성장할 수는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그 성장이 조금은 더디게 안정적으로 이런 느낌으로 흘러갈 것이다. 그러니까 너무 보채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뭐 이렇게 성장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성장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여기 1번보다는 2번처럼 이렇게 꾸준하게 이렇게 성장을 하는 그림을 가지고 그렇게 좀 보셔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오늘 뭐 삼성전자랑 비교를 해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좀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심리적인 부분으로 내가 주식 투자를 해서 돈을 번다 라고 하겠지만 그게 그 심리적인 부분을 내가 잘 다스리기는 여간 쉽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는 좀 성격 차이인 것 같은데 내가 이 카카오라는 주식을 진짜 조금 진득하니 잘 가져가실 분들이라면 지금 구간에서 이렇게 매매를 하시는 게 용이하시겠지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게 나는 단기적인 성향으로 그래도 한 달에 10% 정도는 수익을 내 계좌에 좀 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 카카오와는 조금 추구하는 그러한 가치가 좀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있으신 분들은 뭐 개인에 대한 성격의 차이고 성향에 대한 차이이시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은 회원님들이 내가 어떠한 성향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지에 따라서 조금은 다르게 접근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즘 뭐 시장이 좋지 못한데요. 주식대가 그래도 잘 포트폴리오 꾸려 나가고 있고 지금 성장하고 있는 뭐 물론 카카오와 같이 뭐 그런 것들은 아니지만 조금 중소형주들 눌림목에 있는 것들 잘 잡았어요. 그래서 잘 잡아서 뭐 저희 주식대가의 VIP방 뭐 보내드리면 이렇게, 그러니까 뭐 저희는 매매를 함에 있어서 이렇게 회원님들한테 소개를 좀 많이 드리는 것 같아요. 자, 뭐 이런 거 있죠. 뭐 테스나도 역시나 뭐 잡자마자 좀 수익적인 부분이 좀 많이 올라와서 좀 진행이 된 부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목표가와 손절가를 이렇게 잡아드리니까 직장 생활 하시면서도 편하게 매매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보시면 뭐 NS쇼핑, 양재동 부지 관련해 가지고 네, 이런 것들, 네, 그렇다 보니까 뭐 시간에 상한가를 가기도 했고요. 그리고 16%까지 움직이는 모습 나타나 주었고, 뭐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가 되는 것 같아요. 사모펀드에서 매수를 지금 이런 종목들을 하고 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매매를 할 거다. 그래서 뭐 유니셈도 마찬가지죠. 눌림목 하단에서 지금 뭐 유니셈 좀 볼까요? 유니셈 좀 보게 되면 자, 눌림목 하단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림을 포착을 했고 저희는 이 구간에서 이렇게 좀 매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 오히려 보다 더 기대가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회원님들이 오셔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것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아까 제가 뭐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 게임즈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삼성전자의 밴드 안에 있는 뭐 그런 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잡아드리고 있고 저희 VIP 방은 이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저희가 추석 전까지는 이렇게 네 달에 저희가 50만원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한 달에 12만 5천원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으시니까요. 부담이 쓴 금액은 아니시니까 저희 쪽 주식대가에 참여하고 싶고 저희 쪽 주식대가에 VIP 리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휴대전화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 주식대가 뭐 이렇게 좀 카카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저희 이벤트도 안내를 좀 해드렸어요. 그래서 뭐 저희 주식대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해주시면요. 저희가 카카오뿐만이 아니라 저희는 뭐 그냥 이 영상 하나로 전체적인 부분을 끝을 내는 게, 끝맺음을 내는 게 아니라 이 영상 뭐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저희가 업데이트 해드리면서 영상에 대해서 좀 이러한 펀드멘탈과 이러한 마인드를 가지고 매매를 좀 이렇게 하셔야 된다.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뭐 심리적, 뭐 기업적인 부분에 대한 부분들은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좀만 찾아보셔도 다들 아실 것 같으시니까 우리는 조금은 카카오에 대해서 지금은 이렇게 좀 대처를 해야 되고 이러한 호재가 나왔을 때 심리적인 부분은 이렇게 되고 수급적인 부분은 이렇게 평가가 되니까 우리는 이런 식으로 좀 바라보는 시각 자체를 바로 앞에 있는 뭐 이런 나무들을 이렇게 보지 마시고요. 네, 저희는 울창한 숲을 보면서 이렇게 좀 매매를 이어가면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평일 아침에 7시 30분에 매일 아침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해드리니까 이 라이브 방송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 무료로 시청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라이브 방송 오셔서 내가 카카오뿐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도 다들 들고 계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종목에 대한 상담들도 받아보시고 뭐 카카오를 가지고 와서 저한테 카카오를 물어보셔도 돼요. 그래서 아침 7시 반에 시작을 하시니까요. 이때 오셔가지고 보유 중인 종목들 상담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저희 주식대가 아침 방송 놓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면서 방송 같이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카카오 이렇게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남아있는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그럼 월요일 아침에 7시 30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